샬롬, 오늘도 복되고 좋은 날이 밝았습니다. 아, 요즘 아, 삶이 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아, 우리가 아, 요즘에 코로나로 인해서 몇 년 동안 참 힘들었지 않습니까? 아, 지금도 물론 끝나지 않고 요즘에도 계속해서 확진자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고 또 사망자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희망적인 것은 조금씩 조금씩 좋아질 것이라는 그런 기대를 할 수 있는 것이고요. 아, 또 오미크론으로 바뀌면서 그래도 이게 심각하게 사람을 해치는 아, 그런 것은 아니다. 그래서 좀 삶의 평상적인 삶으로 많이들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우리가 있는 말레이시아에는 이미 예전에, 예전에 한국이 그 방역이 잘 돼서 환자가 굉장히 적게 나올 때 말레이시아는 한참 많이씩 나왔거든요. 그래서 통계에 잡히지 않는 사람들까지 하면 적어도 삼십 퍼센트 이상은 이 감염이 됐다가 치료가 되거나 자연 면역을 갖게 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이미 이 코로나에 걸려 있었기 때문에 요즘에는 조금 숫자가 많이 줄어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도 이제 그러한 추세로 흘러갈 거라고 기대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제 국경들도 다 열리고 또 사람들이 오고 가는 것들도 이제 수월해졌죠. 그래서 지금 말레이시아로 들어오시려고 하시는 분들 또 한국으로 나가시려는 분들이 항공, 항공권을 구입하시느라고 다들 바쁘시더라고요. 그럼 이렇게 지금 활발해지면서 아, 또 우리의 삶들도 또 일상적인 삶으로 돌아갈 수 있겠다라는 그런 기대를 하면서 살게 되니까 참, 아, 예전보다는 좀 마음도 편안해지고요. 또 그렇게 되더라고요. 에, 그러면서 한편 생각해 보니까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이 년 넘게 사람들이 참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그 과정에서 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겠지만 물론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공부를 하는 학생들도 그 자체가 굉장히 힘들었을 겁니다. 에, 그런데 이런 어려움들도 사실 있었던 것 같아요. 만남이 가능하지 않았던 것. 그러니까 사람은 이렇게 만나고 모이고 함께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사회적인 동물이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만남이 허락되지 않고 만남을 가질 수 없었던 시간들, 모임을 마음대로 할 수 없었던 그 오랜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이 년이라는 시간 속에서 배운 것이 있다면 사람이 참 소중하다는 것, 그리고 만남이 굉장히 귀하다는 것, 만날 수 있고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한 복이라는 것을 지금 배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람 귀하다는 것, 사람이 귀하다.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정을 나누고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 참 복된 것이다라는 것도 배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전보다는 좀 서로를 잘 아끼고 위하려는 마음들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적어도, 적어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말레이시아에서 국경이 폐쇄되고 하늘길이 막힌 상태에서 가족들과도 헤어져 있고 이러면서 살았던 이곳의 사람들은 다들 동감하실 겁니다. 우리가 이 마음 가지고 서로를 귀하게 여기고 섬기면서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여전히 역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 기도문을 가지고 묵상하려고 하는데요. 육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아멘. 이 말씀을 보니까 꼭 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기 위해서 조건이 하나 있는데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주면 하나님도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것이다. 이런 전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맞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실 때 하나님께서 조건을 다루셨을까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내놓으신 그 조건에 합당한 사람들만 지금 구원받은 사람들로 살아가고 있을까요? 그렇지 않죠. 하나님께서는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일방적인 한없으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셨던 것입니다. 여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하고 새겨야 될 것은 우리에게, 우리에게 정말 용서받지 못할 큰 죄가 있었다는 것이죠. 사람과 사람의 관계였다면 용서할 수 없었는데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우리를 용서하신 거죠. 하나님이신, 사랑의 하나님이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다. 우리는 그래서 용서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고 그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용서받음을 깨닫고 지금 살아가는 우리들은 다른 사람들이 우리에게 혹 잘못한 일이 있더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잘못한 것을 생각해 볼 때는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굉장히 작은 일이거든요. 나는 이렇게 용서받았는데 내가 나한테 잘못한 사람들한테 용서해 주지 않는다? 이건 있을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용서함을 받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용서함을 통해서 구원받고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다? 다른 사람들의 잘못을 당연히 용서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 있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도 비, 어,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일만 달란트를 빚진 자가 있었는데 그 사람 형편을 보니까 참 안쓰러워서 주인이 이 탕감해 준 거예요. 그래서 풀어놔 준 거죠. 어, 그 많은 큰 돈을 빚지고 있는 사람들을 용서해 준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이 나가서 가다 보니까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아주 작은 돈을 빌린 사람이 만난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화를 내면서 그 사람을 잡아가지고 괴롭힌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어떻게 사람이 저럴 수 있냐. 자기는 저렇게 큰, 어, 큰 것도 용서받았는데 이렇게 이 사람을 자기보다 훨씬 더 어려운 사람을 용서 안 해준다 해가지고 괘씸죄가 아, 입힌 거죠. 괘씸죄가 돼가지고 그걸 주인에게 얘기하니까 주인이 다시 잡아다가 옥에 가둬놓고 자신은 용서해주지 마라, 이런 비유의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럼 우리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가장 백 데나리온 그 돈을 빌린 사람입니까? 아니죠. 우리는 지금 일만 달란트를 탕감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야죠. 하나님으로부터 큰 잘못이 있었는데 우리가 큰 잘못을 저질렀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그 큰 잘못을 용서해 주셨다는 거죠. 그 용서함을 깨닫고 용서함을 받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혹 우리에게 잘못이 있다, 우리에게 좀 나쁜 짓을 한다, 우리에게 악한 말을 한다, 그럴 수 있죠. 세상 살아가다 보면 그런 사람들도 있는 거죠. 정말 감사하게 제 주변에 참 좋은 분들이 많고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공동체 성도들, 교회 성도님들이 참 좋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제도 참 우리가 기쁜 시간을 가졌는데 하나님께 감사가 감사가 계속 넘쳐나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람을 보면서, 같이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같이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같은 교인들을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느끼는 하루였거든요. 그런데요, 생각해 보세요. 그런 사람들만 있어, 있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살아가다 보면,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만나는 사람 중에는 정말 나쁜 사람도 있을 거예요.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말도 안 되는 말로 힘들게 하는 사람도 있고요. 뭐 어떤 사람들은 거짓말로 할 것이고, 어떤 사람은 물질적인 어려움을 겪게 만들고 사기를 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볼 때 그 사람만 보면 절대 용서해주고 싶지 않죠. 그 사람의 잘못만 보면 굉장히 큰 잘못처럼 보일 거예요. 그런데 먼저 우리는 나를 봐야 돼요. 나는 어떠한 죄를 지은 사람으로서 하나님께 용서함 받았는가. 그것을 생각해 보면 우리 마음에서 조금씩 다른 생각이 일어날 겁니다. 나 같은 죄인도 하나님이 용서해 주셨는데 나 같은 죄인도 하나님의 용서함을 받고 이 자유함을 누리며 살아가는데 나에게 저 잘못한 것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그렇게 큰 게 아니거든요. 죽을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 그래서 천국 백성 만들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해 보니까 아, 이 세상에서 잠깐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고 마음 상하게 하고 물질적으로 손해를 보게 한 것, 그거 그렇게 큰 거 아니었구나 하는 마음이 생기고 그 사람 참 불쌍하다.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보시면서 긍휼한 마음으로 우리를 용서해 주셨을 거 아니에요. 그 긍휼히 여기는 마음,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닫고 그 마음을 인정해 드리는 것이죠. 용서함이라는 것은 내가 용서한다고 해서 되지 않아요. 내가 용서한다? 그러면 용서를 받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그 용서함을 받아들여야 돼요. 나는 용서했는데, 나는 용서했는데 상대방은 아, 나는 용서받지 못했어, 못했어. 나는 아직도 죄인이야, 죄인이야 하고 있다면 그것은 용서함을 누리지를 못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한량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죠. 나는 용서함을 받은 사람이다. 하나님 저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잘못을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감사가 넘칠 때 무엇이 일어난다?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도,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도 아, 나도 용서해 줘야지. 나도 용서받았는데, 아, 저, 저 조그만 잘못인데, 조그만 죄 내가 용서해 줘야지. 그 마음이 저절로 일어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 크리스찬들은 어떤 사람이 됩니까? 용서하는 사람, 용서하는 사람. 악을 악으로 갚는 사람이 아니라 악을 선으로 갚을 수 있는 사람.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살지 않습니까? 그걸 느끼시고 인정하시고 받아들이면 참 행복해지는데 그걸 못 느끼시는 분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사는 사람들인데 그, 그 마음으로, 그 마음으로 악한 사람을, 우리에게 악한 사람을 상대할지라도 악으로 갚지 않죠. 원수를 원수로 갚지 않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가득 차 넘치기 때문에 우리도 악한 사람일지라도, 우리에게 나쁘게 하는 사람일지라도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의 마음을 본받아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그들을 대할 수 있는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십이 절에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이건 조건이 아니라 우리가 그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여 주셨는데 그 용서함을 받고 그 용서함을 우리가 되새김 해보니까 다시 상-, 생각하고 다시 생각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느껴보니까 야, 나도 용서하고 사는 것이 당연하겠구나. 그래서 용서의 사람들이 되게 해달라고.
그 나의 안에 그 용서의 마음이 넘치게 해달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정말 세상 살아가다 보면 못된 사람들 많더라고요. 어떻게 저렇게 못된 짓을 했을까? 어저께 뉴스 보니까 지하철에서 어르신에게 막 함부로 하는 젊은 사람 나왔잖아요. 그거 보면서 다 저 녀석 잡아다가 어떻게 하면 곤장을 때려야 되는데 이런 마음들을 다 생각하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 마음에 세상에 보면 참 나쁜 사람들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그때 저 나쁜 사람을 내가 정말 강하게 매질을 해서 혼내줘야 되겠다, 아니면 보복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 들죠. 당연히 듭니다. 그런데요, 그때 우리가 생각하고 또 되새겨 봐야 될 것은 나는 하나님께 얼마나 잘못을 했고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받고 살아가고 있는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시고 은혜를 내 안에서 되새김하시면서 생각하시면 우리 마음에서 용서의 마음이 싹 틀 겁니다. 이제 미움이나 그런 마음보다 용서의 마음이 더 커져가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용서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참된 자녀의 모습을 살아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한번 힘차게 사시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참 세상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살아갑니다. 어쩔 때는 사람 때문에 너무 기쁘고 어쩔 때는 사람 때문에 너무 속상하고 화가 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사랑에 버거워서 우리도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의 마음으로 용서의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나이다. 아멘.